용두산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두산 공원에 왔습니다. 접근성이 좋은 공원입니다.
얼른 올라가. 얼른 올라가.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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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안 돼.
용두산의 엘레지의 그 용두산 공원입니다.
<laughs>
<laughs>
경로우대는 부천인데
다섯 명.
거기는 뭐 얼른 다 갔어요?
아니 거의
앞으로 사십 분 남았는지 어떻게 했어?
그거 아니면 바꿔 바꿔.
앞으로 사십 분 남았는지 트레킹이라도 해야죠.
이제 이 길 말고 요리 비조로 가면 이런 거 뭐
트레킹이라도 사십 분에 오라고 했잖아요. 내가 사십 분. 사십 분이니까 아직 멀었다니까.
동백꽃.
아니 그 본관 앞에 지금 지키고 있다니까.
부산타워 가는 길. 예, 중간에 있어요.
배고프란 말이야.
야 뭐요? 제가 뭐요?
부산타워와 용두다방 카페입니다. 부산타워. 왜 그냥 가셔요?
아니 나는 저 다른 사람 만나요.
용두다방, 용두 전빵 있습니다. Welcome to 부산. 아, 예뻐라. 용두공원입니다. 부산타워 구천 원이라네요, 입장료가. 부산타워. 용두산 공원은 예부터 소나무가 울창해서 송현산이라고도 불렀다고 합니다. 산의 형세가 용이 백두대간을 타고 내려와 바다를 향해 뻗어가는 용의 머리에 해당해서 용두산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한국전쟁기에는 국립국악원, 국왕, 중앙정부 피난민들이 판잣집이 있었으나 천구백오십사 년 십이월 용, 용두산 대화재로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여기 있는 종이 부산 시민의 헌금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일일 부산 시민들이 만든 종이라고 합니다. 어. 은하수 정거장 용두산 공원역에서 쿠키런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꽃시계가 있네요. 꽃시계. 야옹이 안녕. 안녕. 도망가. 구독 팔로우하고 쿠키런 카드 팩 받자.
잘 모른다. 결혼식 때만 올리거든. 아, 포차쿠키에서 당첨되려면 저리 가는 거야.
은하수 프리마켓입니다. 충무공 이순신상입니다.
충무공 동상은요, 조선시대 임진왜란의 위기에서 나라를 구한 구국과 충절의 상징인 충무공 이순신 천오백사십오 년부터 천오백구십팔 년까지 사셨는데요. 그 이순신 장군을 기리기 위해서 천구백오십오 년 십이월에 세운 것입니다. 장군의 본관은 덕수, 자는 여해, 시호는 충무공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서울에서 출생해서 천오백구십, 천오백칠십육 년 무과에 급제했습니다. 부산 면세점이 이렇게 부산타워 아래에 있네요. 일제시대에 맞서서 투쟁한 백산 안희제 선생의 흉상이 있습니다. 여기는 부산타워 부산면세점 앞입니다. 여기는 용두산 공원입니다. 장산마, 장상만 조각연구소 승리의 나팔입니다. 남부산 로타리 클럽에서 했네요.